들리세요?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나요? 어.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아, 다행입니다. 팬앤 끝나고 올 때 되게 배고팠는데 저녁 먹고 지금 이제 되게 배불러요. 오늘 선물 받았습니다. 여러분 선물 받았어요. 분홍색 작약은 애정과 사랑이고요. 파란색 수국은 새로운 시작과 희망이라는 꽃말이래요. 오늘 제가 꽃 선물 받아서 이렇게 <laughs> 여러분께도 드릴게요. 향기가 작약향이 진짜 좋아요. 작약향이 정말 좋습니다. 작약은 애정, 사랑이라는 꽃말도 있는데 부귀영화라는 꽃말도 있대요. 부귀영화.
아, 너무 좋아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쵸? 여러분. 오늘 꽃 선물을 받았어요. 네, 임팩트님 시원하게 입으셨네요. 그런가요? <laughs> 비가 많이 오죠. 다음 주 수요일 정도까지? 주, 다음 주 주 중반, 초반 정도까지는 비가 계속 온다고 합니다. 아, thank you. You are so beautiful, like flower. <laughs> 네, 물폭탄입니다. 지금 인도에서도 비 피해가 굉장하다고 하고 북한도 지금 비 때문에, 큰 비 때문에 피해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피해 없이 좀 지나갈 수 있도록 아, 뭐 하수도 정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금 열심히 하고 있대요. 하수도 정비를 제대로 안 하면 거기 있는 여러 그 찌꺼기들로 인해서 특히 지대가 낮은 지역, 강남 뭐 이런 쪽은 자칫 잘못하면 큰 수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관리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뉴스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캔디님 안녕하세요. 이재명 보유국님 앞에 장단 맞췄는데 예전에 후반부에 네, 이재명 보유국님은 저희 구독자신가요? 어, 반갑습니다. 나는 똥개요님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권미란의 주식 초한전 하는 날이고요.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내려가서 유튜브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네, 블루라이트님. 네, <laughs> 반갑습니다. 이재명 보유국님이랑 블루라이트님은 우리나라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왠지. 왠지 우리나라 분이 아닌 것 같죠? 히읗하님 반갑습니다. 최영장, 최영자님 안녕하세요. 김종수님 안녕하세요. 쿠키님, 혜정님. 네, 나는 똥개요님 오늘부터 팬 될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구독해 주셨다고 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여기 보이는 작약의 꽃말이 애정, 부귀영화 이런 꽃말이래요. 그래서 제가 꽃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결혼하기 전에 돈 벌어서 옷 사고 꽃꽂이 하는 거 배우고 뭐 취미 같은 거 하는 거에 돈을 좀 이래저래 썼는데 그중 하나가 꽃꽂이였어요. 어, 꽃을 너무 좋아해서 꽃꽂이를 하거나 플랜팅을 하면 정말 힐링됩니다. 자연으로 아름다운 걸 창조하는 거잖아요. 정말 힐링이 많이 되는데 저의 로망은 작약 꽃밭에서 청혼을 받는 거였어요. <laughs> 그만큼 작약을 좋아합니다. 캔디님, 열정도 많고 이쁘고 최고랍니다. 미란 앵커님 감사합니다. 네, 양파님, 뭐하는 방송인가요? 라고 하셨는데요. 투자 방송입니다. 미카, 미칸노바님 반갑습니다. 처음 방문해 주셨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쁜 꽃 많이 보세요. 자, 이렇게 작약, 카네이션, 장미. 작약이 이게 지금 비싼 꽃인데 세 개, 네, 네 송이나 들어갔네요. 그리고 이렇게 귀엽고 예쁜 장미, 수구, 그리고 이런 필러, 필러 꽃이죠. 필러 꽃들까지 해서 너무나 예쁜 꽃다발 선물 받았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권미란의 주식초한전에서 어, 지금 뭐 시장이 잘 안 빠지고 있잖아요. 코스닥은 또 올라가고 있고 어떻게 주식시장 대응할지, 특히 지금 단타 천재시죠? 단기 투자 천재 이주호 장군님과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구 퍼센트 넘게 지금 빠지고 있네요. 네, 애프터 마켓인가요? 차유나무 치유, 아, 치유나무 상담소님, 아름다운 외모, 목소리, 지성을 모두 가지신 미란 앵커님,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치유나무 상담소님은 저희 구독자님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미칸노바님 맞습니다. 박순혁 작가님 방송 내일 있고요. 아까 오늘 좀 일찍 보내주셨더라고요. 내일 대본을. 내일은 박순혁 작가님이랑 저랑 연희님이랑 세 명이서 방송을 하게 되겠어요. 오늘 바이오가 날아갔어요. 장유딸기님. 오늘 삼 분기 주도주에 바이오가 들어가 있을까요? 네, 태극기 부대 같은데요. 맞습니까? 어, 네, 태극기를 사랑합니다. 백상어님. 애국가도 좋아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오늘 제헌절인데 여러분, 제헌절 행사 날에 다만세가 뭡니까? 다시 만난 세계가 나왔어요. 다시 만난 세계. 다만세 좋아해요. 저도 다시 만난 세계 노래 굉장히 좋아합니다만 자꾸 이러면 싫어할 것 같아요. 네? 초한전 헤어스타일 컨셉은 깻잎 설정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요즘 좀 깻잎을 많이 하죠. 오늘 시간이 없어서 깻잎 했습니다. 태양님, 하루빨리 넓은 대륙과 함께 하나의 <laughs> 중국인 들어왔잖아. 중국인 들어왔잖아. 싫다고. 너네 나라 가라고 태양. 왜 우리가 중국이랑 같은 나라가 돼야 돼 태양. 넌 이긴 거 같지? 지금 이긴 거 같지? 아니야. 너네 나라에 지금 시진핑 심각한 거 우리가 알고 있다고. 자, 여러분, 스패너 원하시는 분들 스패너 좀 지망 좀 해주세요. 제가 스패너를 임명하겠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네, 더 그레이트 스노우볼님께서 알겠습니다. 제가 더 그레이트 스노우볼님 이따가 설정할게요. 스패너 꼭 관리해주세요. 이 기상과 이 맘으로 충성을 다하여 괴로우나 즐거우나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멸공! 네. 자. <laughs> 자. 아, 스패너 너무 뱅이, 뱅이뱅이는 처음 봐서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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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뱅이뱅이는 죄송해요. 제가 처음 뵈서 안 되겠고, 싱싱고래님 정도 가능해요. 그리고 아까 더 그레이트 스노우볼님께서 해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스패너로 임명하겠습니다. 저의 일 호 스패너, 더 그레이트 스노우볼님. <laughs> 네.
우리나라 사랑하세. 멸공! 네. 야, 태양 너 진짜 안 되겠다. 일단 제가 저 봐. 이, 그러니까 차이나 리라고 하는 거야. 태양아, 너가 자꾸 이러니까 모스탄 대사님이 차이나 리라고 하는 거야. 이재명을 차이나 리라고 하는 이유가 있다고. 왜 모스탄 대사가 주한 미국 대사가 되면 안 되니? 주한 미국 대사가 모스탄 대사님이 거의 되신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어? 모스탄 대사님이 주한 미국 대사로 오시면 thank you 하면 되잖아. 아, 중국에 실시하면 주, 미국에 thank you 하면 될걸. 그거 극구 안 된다고 지금 막아야 된다고 생 난린데. 태양이 너 같은 애가 이렇게 설치니까 차이나 리라고 미국에서 얘기를 하는 거라고. 알겠냐? 어? 알겠냐고. 중국인 더러워요. 냄새나요. 원펀치 쓰리 강냉이님. 네. <laughs> 아, 토마토 방송에서 이끼를 어떻게 감추셨대요? 네. 어, 감춘 건 아니고. <laughs> 아니, 중국에 실시하면 미국에 thank you 하면 될 거 아니야. 어, 태양아. 그러니까 차이나 리란 소리를 듣는 거라고. 좀 정신 좀 차려라, 태양아. 너네 나라 가라. 너네 나라 가. 호이! 태양 호이! 가, 너네 나라. 한국에 발 들이지 마. 어? 음, 네. 일본에는 <laughs> 아리가또하고 미국엔 thank you하고. 네, 중국인들 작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중국인들이 댓글 작업을 하는 걸 저는 진짜 제가 티비 방송 앵커를 할 땐 몰랐어요. 저, 전혀 모르던 사실인데 정말 많구나. 여론을 조작하고 있구나. 이들이 마치 한국의 여론인 양 지들이 큰 소리를 치고 있구나. 이걸 제가 박순혁 작가님 만나고서야 알았습니다. 네, 신선대님은 왜 여기 왜 왔어요, 근데? 왜 왔어요? 자기 뭐 관종, 관종이 요즘 시대에는 굉장히 칭찬입니다. 자식이 관종으로 자라길 좀 바라는 것도 나중에 호강하고 효도받는 <laughs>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laughs> 아시겠어요? 예, 관종. 한윤서님, 미란앵커님 최고예요. 서울대 중국박물관 시진핑 도서관이 있다네요. 그쵸? 너무 놀랍죠? 어, 진짜 말도 안 됩니다.
네, 금옥님 <laughs> 반갑습니다. 중국이 뭐 어때서요? 한류 문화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한류 문화는 전 세계에 통하는 그런 이 시대의 가장 힙한 문화예요. 중국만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한국 문화는 유럽도 좋아하고요. 미국도 좋아하고요. 전 세계가 좋아합니다. 아셨죠? 아, 중국을 너무 그렇게 너무 믿고 너무 따르지 마세요. 네. 아, 여기는 투자 라이브입니다. 지금은 예고고요. 어, 지금 내려가야 되겠다. 어, 아, 지금 제가, 어, 중공인들과 <laughs> 싸우다가 방송을 늦겠어요. 자, 지금 바로 여러분 권미란의 주식초한전 검색하셔서 지금 라이브 들어오세요. 아셨죠? 고고!